속살이 좋아야 맑은 피부를 간직하듯 원목의 종류가 좋아야 깨끗한 좌탁을 만들 수가 있다. 다 아는 사실이다. 그러나 작금의 사태, 심히 염려스럽다. 가격에 치이고 시장의 검은 손길, 님의 안목을 덮친다. 두렵다. 안녕하세요. 배불이 행복한나무입니다. 전일 작성해놓은 글을 바탕으로 디자인 하나 띄웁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배불이 행복한나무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 다양한 사이즈로 님 감성 훔치고도 남겠다 싶다. 가로 1000mm, 1200mm, 1500mm, 2000mm 참 다양하다. 묵묵히 묵묵히 쳐내야만 한다. 담대하게 담대하게 밀어내야만 한다. 장애의 불필요한 기교는 더욱더 필요 없다. 다만 존재한다면 그놈의 사포질 뿐이다. 맑고 투명한 아이의 피부처럼 쨍한 아름다움을 얻기 위한 과정이다. 속살이 좋아야 맑은 피부를 간직하듯 원목의 종류가 좋아야 깨끗한 좌탁을 만들 수가 있다. 다 아는 사실이다. 그러나 작금의 사태, 심히 염려스럽다. 가격에 치이고 시장의 검은 손길이 님의 안목을 가로막기에 한탄스럽기까지 하다. 님은 믿는가? 음식은 물론 사람도 정체성에 의연함이 필요할 터 통원목 좌탁은 말해 못하겠는가 하여 소개해보는 바 한 번들 엿보시라. 소재는 미송의 통원목으로 우레탄 마감, 테는 멋스러운 브라운으로 자연주의 감성을 마음껏 표현. 국내산이 갖는 월등한 자존감 확연하다 싶어 소개해보는 바이다. 까짓 얼렁뚱땅 저품질 디자인에 감히 비교 말자. 배불이 행복한나무 마냥 자존심 상한다. 다양한 사이즈로 님 감성 훔치고도 남겠다 싶다. 가로 1000mm, 1200mm, 1500mm, 2000mm 참 다양하다. 내추럴에 커피 몇 방울을 얼마나 더했기에 그와 같은 편안함을 얻을 수 있었는지 색상 선택의 순간을 기록한 디자이너에게 찬사를 보내는 것은 물론 한편의 감사함은 미안한 바람결처럼 마음 그득이다. 완숙하다 할 편안함의 순간의 터치, 가슴 깊은 그 어떤 떨림, 부들부들.